이번 시간에는 끌어당길 습 한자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수변이죠. 기이 소곤거릴 습입니다. 소곤거릴 습. 기자가 세 개는 여러 개 모여서 속닥속닥 무엇인가 소곤거리고 있다는 얘기죠. 소곤거릴 습입니다. 소곤거리기 위해서는 손을 이용해서 상대편을 끌어당기겠죠. 그래서 손수변 소곤거릴 습 합하게 되면 끌어당길 습 되겠습니다. 끌어당길 습. 귀가 세 개가 되면 여러 사람을 귀를 모아서 가까이에서 뭔가 속닥속닥 소곤거린다는 얘기죠. 소곤거릴 습, 끌어당길 습 되겠습니다. 손을 이용해서 소곤거리기 위해서 여러 사람을 끌어당긴다. 끌어당길 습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또 차입니다. 또 차. 반복된다는 얘기겠죠. 글자를 분리해보면 달월, 하나일이죠. 하나는 땅을 의미합니다. 땅 위에, 여기서는 지평선이라고 할까요? 땅 위에 달이 또 떠오른다는 거죠. 달은 매일 떠오르죠. 그래서 또 차자가 되겠습니다. 또차, 상급에 해당하는 한자입니다. 달월, 하나일, 여기서는 지평선을 의미하면 되겠습니다. 지평선 위로 달이 또 매일 떠오르고 있다. 또 차자가 되겠습니다. 한 번 더, 다시 또 다시 이런 얘기겠죠. 또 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예쁠 미자입니다. 분리해보면 여자여 눈썹이죠. 여자가 눈썹에다가 색칠을 하게 되면 색조 화장품을 의미하는 것 같죠. 여자가 눈썹에 색칠을 한다는 것은 예뻐 보이기 위한 방법이다. 예쁘게 보이도록 하기 위해서 눈썹을 칠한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예쁠 미자입니다. 그래서 조금 달리 해석하면 예쁘게 보인다는 것은 뭔가 아첨할 일이 있다. 아첨할 미. 예쁠 미, 아첨할 미. 미소죠. 미소.
아랫부분에 미소, 빙긋이 웃는 것이 우리가 미소를 짓다라고 할 때는 아래쪽에 작을 미자를 씁니다. 그 다음 미소, 아첨할 미자를 쓰는 것은 좋게 보이기 위해서, 아양을 떨기 위해서 사용할 때에는 눈썹 뭡니까? 애벌 미자를 쓴다는 거죠. 빙긋이 웃는다라고 했을 때는 작을 미자를 사용하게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눈썹미입니다. 눈썹미, 초미의 관심사죠. 글자를 풀이해보면 몸시자입니다. 뚫을 곤, 눈목입니다. 사람의 몸의 신체의 일부 부분인 눈 위쪽에 뚫고 나오는 것은 눈썹이라는 얘기죠. 눈목, 눈 위에 집처럼 조그마한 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조그마한 집처럼 뚫고 나오는 것은 눈썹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보다는 눈 위에, 몸의 일부인 눈 위에 뚫고 나오는 것은 눈썹이다라고 하는 것이 설명이 더 쉽죠. 눈썹 위에, 눈 위에 뚫고 나오는 것이 눈썹이다. 눈썹미, 초미의 관심사다. 초미. 이번 시간에는 고들직자입니다. 마늘 십, 열십, 이 글자는 구분되어야 됩니다. 더하기는 열십, 기울여져 있는 것은 마늘 십. 열십으로 하면은 마늘 십인지 열십인지 조금 헷갈리는 경향이 있죠. 해서 구분하도록 합니다. 마늘 십, 옥편에는 나오지 않는 한자입니다. 한자 사랑이 지정한 글자입니다. 마늘 십, 더하기는 열십, 그 다음 눈목이죠. 스물해입니다. 많은 눈이 숨어서 본다는 생각을 가지고 올바른 행동을 하여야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정직, 고들직이 되었습니다. 고들직, 마늘 십, 눈목 스물해. 많은 눈들이 숨어서 본다고 가정하고 항상 정직한 행동을 하여야 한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고들직입니다. 많은 눈이 숨어서 본다라고 생각하고 항상 올바른 행동을 하여야 한다. 고들직, 바를직 이렇게 되겠죠. 이번 시간은 올벼직입니다. 올벼직.
벼화, 고들직이죠. 벼 중에서 직선적으로, 그러니까 곧게 좀 더 빠르게 피는 것은 올벼란 얘기입니다. 올벼라고 하는 것은 제철보다 일찍 여무는 벼를 말하겠죠. 일반 벼보다 빨리 추수를 하는 것이 올벼라고 하는 거죠. 벼화 고들직, 벼 식물 중에서 좀 더 일찍 고들직이니까 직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좀 더 일찍 수확하는 것을 우리가 올벼라고 한다. 올벼직 되겠습니다. 올벼직 1급 한자입니다. 벼화, 고들직, 벼의 식물 중에서 좀 더 일찍이 수확하는 것은 우리가 올벼라고 합니다. 올벼는 제철보다 일찍 여무는 벼를 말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불일식, 증식하다, 늘어난다는 뜻입니다. 뼈 앙상할 알, 고들직 이렇게 되어 있죠. 번식되어 있습니다. 뼈가 앙상하게 되지만 똑바로 불린다는 거죠. 그래서 이번 시간은 볼견, 벨현 마찬가지로 음과 훈이, 훈과 음이 두 개라는 얘기죠. 음이 볼, 견, 견, 견이죠. 견과 현입니다. 글자를 분리해보면 눈목이죠. 걷는 사람인입니다. 사람은, 걸어가는 사람은 눈을 이용해서 본다는 거죠. 사물을 본다. 사물을 본다. 사람을 만난다. 벨현. 그러니까 보거나 누구를 만나기 위해서는 발을 이용해야 되겠죠. 그래서 걸어가서 눈으로 본다. 걸어가서 눈으로 사람을 만난다. 벨현, 볼견 되겠습니다. 견문이죠. 5급에 해당하는 한자입니다. 눈목, 걷는 사람인. 사람이 직접 걸어가서 눈으로 확인하여 본다. 사람을 뵙는다. 벨현, 볼견이 되겠습니다.